네.
뭘 알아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 아 그랬었었어요.
<laughs> 이거야 되네요.
<laughs>
<laughs> 사랑해요. 연애가 중계 혈연 다음엔 지연인 것 같다. 与众不同，金师傅。 안녕하세요. 차이나는 찐사부의 김원동입니다. 오늘 계속해서 사천 진린문화의 정지현 대표님 모시고 중국과 한국 밀레니엄 세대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 예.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할까요?
아무래도 한국하고 중국하고 비즈니스 할 때 혹시 주의할 점이나 미리 알아두면 어떤 게 좋을까 한번 그런 거 얘기해 볼까요?
그런 부분은 젊은 세대를 떠나서 또 앞으로 이런 저희 같은 중장년 세대들도 굉장히 관심을 가질 만한 대목인 것 같은데요.
네. 음흠. 네네. 중국하고 한국하고 다년간 이제 사업들을 하다가 보면 이제 한국 분들 중에 의외로 중국에 처음 가시거나 아니면 커뮤니케이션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 혹은 이제 새로운 파트너를 개척하기 위해서 다른 성으로 가서 또 신규 파트너와 미팅도 하시고.
예.
근데 그때마다 아, 이 중국 파트너가 나를 잘 몰라주는 것 같아 막 이러시는데 네.
뭘 알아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 아, 나의 우리 사업에 대한 진가를 잘 아나 뭘 이해했나 뭐 이렇게 말씀을 네 진가.
<laughs> 아, 진가, 예.
그래서 어떻게 다가가는지에 대해서도 조금 미리 공부를 하고 미팅을 하시면 어떨까.
아, 그럼 첫 만남 때 이렇게 하면 좀 어필이 된다? 예, 요런 팁을 알려주신다는 말씀이시죠?
네네 네. 네, 맞습니다.
예.
물론 대다수의 파트너들이 베이징이나 상하이에 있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저처럼 사천성이라든지 뭐 호남, 호부, 하부 뭐 굉장히 많은 성에 또 유수의 기업들이 있단 말이죠.
예.
그러면은 그쪽 파트너들하고 만날 때는 혹은 그 파트너들이 서울에 왔을 때 그 성이라든지 그 파트너의 고향이라든지 출신에 대해서 조금 알아뒀다가 아이고 거기에 나 거기 가봤는데 혹은 거기 음식 내가 먹어봤는데 거기 술이 맛있는데 요런 가볍지만 그 상대방이 조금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이야기거리를 준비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출신지요? 음, 음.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감이 갈 수 있는 거를, 그러니까 즉흥적이 아니라 조금만 신경 써서 좀 미리 준비하면 좋다. 예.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저도 이 사천성에 사실은 이 회사에 들어갈 때 청도에 거의 두 번째 갔는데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텀이 20년이었어요. 네.
예?
<laughs> 대학교 때 여행 삼아 한번 가고 나서 청도를 완전 까먹고 있다가 이제 이 회사에서 부르니 한번 가볼까 하고 갔는데 낯설지만 제가 20년 전에 여기를 그래 한번 와봤었어요.
아,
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너무나 반겨해 주시는 거고 어디 가봤니?
아,
뭐 그건 먹어봤니?
예.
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훨씬 더 좀 가까워지고 그 다음 단계에 깊이 있는 대화를 할 때도 조금은 편하게 얘기를 꺼낼 수 있게 되더라고요.
근데 20년 전에 갔다 온 걸로 그 좀 억지스럽진 않나?
억지스럽 뭐 간혹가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중국 분들 뵐 때 심지어 안 가본 지역에 대해서도 내가 그 무슨 프로그램에서 거기를 봤는데 뭐 완전 장관이더라고요.
<laughs> 예.
막 이런 얘기만 해도 아니 우리 그 지방이 한국 프로그램에 소개가 됐어요. 막 이러면 이제 또 그게 실마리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가 흘러가더라고요.
야, 그것도 일종의 예능을 찍어야 되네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막 리액션 해주고 막 그냥 예.
네, 네. 이렇게 중국 사람들은 나쁘게 말하면 너무 그 중국 위주, 자기네 위주로 조금 마음이 닫혀져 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외국하고 또 중국의 그 지방성에 있는 사람들하고 합작할 때는 이런 게 또 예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친근감도 주고.
그러니까 뭐 첫 키워드 그러면 첫 만남 때 상대방과 공감이 될 수 있는 것을 갖다가 사전에 좀 연구해서 가는 것이 좋다. 그럼 두 번째가 또 뭐가 있을까요?
언어, 그 중국어를 잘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못하시는 분들도 한두 마디 정도는 미리 공부를 해놓고 조금 더 나아가면 중국어를 하는 사람들도 그 지방의 사투리를 조금 배워서 가면은 아니 그런 아 중국을 좀 아시는군요.
음,
이러면 이제 조금 더 나을 것 같고요.
그러면 뭐 우리가 옛날 TV에서 보면 헐리우드 스타들이 나와서 어설픈 한국말로 사랑해요, 연애가 중요해 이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안 되는 거지만 하고, 그다음에 뭐 그냥 외국인이 사실 근데 우리나라도 막 경상도나 전라도 사투리 하면은 확 눈에 들어오는 것처럼 그 지역의 사투리를 한두 마디 하는 것도 굉장히 어필이 되겠네요, 진짜.
어, 맞습니다. 네네네. 네네네. 음, 음, 음. 음, 네네. 네, 네, 맞습니다. 네.
예.
그리고 연락처도 교환할 때 위챗을 탁 이렇게 요즘 중국 사람들 명함 이렇게 촌스럽게 안 꺼내요.
그죠. 명함 이제 교환 안 하죠.
네. 그 명함을 꺼내서 이렇게 두 손으로 드리는 사람은 한국 분들.
예.
네. 이제 그럴 때 명함도 드리고 위챗도 연결할까요? 이러면 조금 더 편하게 안부 인사도 물으면서 그 다음 단계의 논의가 수월할 것 같고요.
얘기 나온 김에 사실 우리나라 분들이 되게 많이 모르세요.
네네.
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카톡으로 QR코드 해갖고 명함 교환하고 이런 것들이 대중화되지 않았는데 익숙하지 않잖아요.
익숙하지 않죠. 네. 네.
기능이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저도 이 위챗으로 이미 명함 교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온 김에 한번 다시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.
네네. 아, 위챗을 그 APP 앱을 까신 다음에 그 물론 이제 본인이 먼저 등록을 해 놓으시고 상대방을 추가를 하고 싶을 때는 플러스를 누르고 친구 추가를 누르시면 아주 쉽게 QR코드 스캔을 해서 상대방의 연락처가 제 거에 탁 들어오고 제 연락처도 그쪽에 추가가 됩니다.
예. 그렇죠.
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바로 이제 인사도 나누고, 보통 중국 사람들은 그렇게 연락처만 교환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이모티콘 같은 걸 보내요.
예.
이렇게 우리 연락처가 정상적으로 교환이 됐어. 자주 연락하자. 너 내 친구, 朋友,你好, 뭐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.
예. <laughs>
뭐 이런 거가 나누기 시작하면 depth 있는 관계로 들어갈 수 있죠.
그러게요. 이제 QR코드가 그래서 중국에서는 굉장히 범용화되고 이거를 정말 오만 가지 생활을 다 할 수 있을 정도, 지불부터 뭐 어디 여행 가서 이제 요거 위챗 하나만 다 될 정도로 이제 핀테크가 활성화되어 있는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한국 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자꾸 아직까지 우리가 중국보다 앞서 있어 뭐 이런 말씀을 아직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
네. 네네. 음. 네네.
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중국은 명함 교환 잘 안 합니다. 이렇게 QR코드로 해서 위챗, 보통 다 위챗 다 있으니까 위챗으로 이제 명함 이런 식으로 전자 명함을 교환하죠.
네. 네네. 네네.
예.
그다음엔 이제 비즈니스 계약이라든지 정말 사업 이야기를 할 때는 너무 섣부르게 그 중국 쪽에서 조건이라든지 데드라인이라든지 그다음에 구체적인 업무 내용에 대해서 빨리 답을 안 준다 혹은 빨리 반응을 안 준다 이런 거에 너무 조바심을 내지 않으셨으면 해요. 그래서 이거 이때까지 답이 없는 거면 그 친구도 우리한테 관심 없는 거야? 오해하시지 마시고 한 템포 좀 기다려 주시는 인내심도 필요할 것 같고요.
이게 중국 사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걸 기본적으로 몸으로 터득하신 것 같더라고요.
맞아요.
좀 거친 말로 표현하면 얘네들이 좀 중국 사람들이 깔고 앉아서 깔고 뭉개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전략으로 사용하는 게 아닐까.
네네.
이렇게 깔고 뭉개면 급한 놈이 뭔가 더 먼저 더 양보하거나 희생해서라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.
음흠. 음흠. 음. 정확합니다. 제가 사실은 CJ에 있으면서도 십몇 년 동안 중국 큰 회사, 작은 회사, 중간 회사, 뭐 개인 막 다 같이 사업을 논의했었었지만 사실 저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왜 마지막에 이게 딜이 안 되는 거야라고 답답했었는데 제가 이제 중국 사람들만 있는 곳에 그쪽에 들어가니까 아, 이게 우리 마음처럼 될 수가 없는 구조구나. 그들의 전략과 상술은 사실 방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도 끌기도 하고 굳이 조바심 내지도 않고 어쩔 땐 또 관심도 막 먼저 막 보여요.
예.
엄청 적극적으로. 그것도 사실은 그들한테는 다 계획된 계산된 거. 그렇지만 물론 악의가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그들한테는 업무 방식인 거예요.
그 일반적인 상황으로 그냥 그냥 본인들도 그냥 그렇게 이게 뭐 자연스러운, 예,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.
맞습니다. 네네. 네. 네네. 이거 그쵸. 내가 먼저 이거 지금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좀 기다려 보지.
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어떤 지역 특색이나 이런 부분에서 공감대를 한번 찾아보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제가 만나보면 중국은 우리나라처럼 여러 가지 뭐 혈맥, 인맥, 지맥, 학맥 이런 게 있는데 우리나라보다는 학맥은 그렇게 중요하게 안 따진다면서요.
뭐 어느 대학교 나왔어, 뭐 무슨 학, 뭐 이런, 왜냐면 또 워낙 학교도 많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이제 뭐 통틀어서 꽌시라고 하죠. 이제 꽌시에 쫙 여러 가지 이제 걸리는 것들을 이제 찾는데 보통은 이제 지연이 많이, 네, 네, 많이, 그쵸.
예. 지연이 가장 크다고 저도 말씀을 들었어요.
어느 지역 출신이래. 그러면은 이제 그게 가장 그 끈끈하게 연결되는 게 있고요. 음.
그럼 우리나라 치면 뭐 향우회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강력한 인맥으로 작동할 수 있겠네요.
그렇죠.
당연히 뭐 어느 나라 혈연이 가장 강할 테고요.
아, 당연하죠. 네.
근데 우리나라는 혈연 다음엔 학연이겠지만 중국은 혈연 다음엔 지연인 것 같다.
네네. 지연.
뭐 이런 것도 하나의 팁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죠?
네네.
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관련된 얘기를 좀 더 자세히 듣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与众不同，金师傅。